보성경찰서 읍내파출소 양동훈이요.
아니요, 예, 그래, 왜 왔어요, 왜?
찍지는 마시고 음, 음성만 하세요.
예, 그 왜 왔어요, 왜? 예, 왜 왔어요? 예, 왜 왔어요?
찍지는 마시고 일일이 신고받고 왔습니다.
예, 왜, 누가 일일이 신고했는데요?
그걸 신고자분의 인적사항은 알려드릴 수 없고요.
세콤, 방금 세콤이라고 했죠?
예, 세콤.
네, 세콤, 세콤.
예, 세콤에서
예.
세콤 상황실에서 신고가 들어봤어요.
어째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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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좀 소란스럽게 하는 민원인이 있다고.
예.
예.
세콤에서요?
예.
예, 세콤에서 연락이 와서 왔으니까요.
예, 아니, 세콤에서 어떻게, 어, 아, 그래요?
그렇게 세콤하고 연락, 연락이 돼 있는 값어요. 예, 우리도 지금 이런 신고는 처음이요.
어, 어. 내가 그, 저, 경찰, 뭐냐, 거기, 예, 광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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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방 경찰서랑 거기 그 서울 경찰서에 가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그 뭐냐, 그, 이런
아, 저 민원 담당이니까 예, 그러니까 예. 아,
그 찍지 마시고 사람은 찍지 마시고 바닥을 놓으세요.
경우가 있네, 아니, 사람 안, 사람 안 찍고, 여기, 여기, 여기 찍고 있어요.
음성만 녹음하시면 되니까 저희도 초상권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들지 마시라고. 바닥으로 내리시라고.
아니, 아니, 그 뭐냐, 경찰 이것만, 예, 봐봐, 봐봐.
아니 경찰이니까 얼굴이든 몸이든 그거는 저기 저희가 거부하니까 하지 마세요.
사 얼굴, 얼굴 찍고, 얼굴 찍고 있는지 안 찍고 있는지 봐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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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예.
이건 초상권이라는 게 있어요.
뭐, 선생님 업무 하시는 데는 뭐,
아셨죠? 예. 음성만
그래가지고,
예,
녹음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들지 마시라니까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세콤에서 왔다고요? 그 뭐냐, 세콤에서 신고했으면 신고했다는 그 뭐냐, 그거 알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내가 그 뭐냐, 세콤에서 신고가 들어왔으면은 일일이에 전화가 왔다 했잖아요.
얼굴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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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그를 어, 어떻게 확인하는 거예요? 어떻게? 세콤에서 전화가 왔는데, 세콤에서, 세, 세콤, 세콤, 네.
정보 제공 동의를 경찰서 민원실에 제출하십시오. 정보 제공 동의서를
정보 제공, 동의서, 요청.
동의서를 저기 요청을 하세요. 예, 정보 제공 요청요.
예, 정보 제공 동의, 경찰서 민원실.
경찰서 민원실, 예, 경찰서 민원실 하시면은 예, 그 가부를 결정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예. 경찰서 민원실에서 전화해가지고, 아니야, 찾아, 그래, 찾아가가야, 바로 옆이니까 나 찾아갈 거예요.
아니요, 전화하지 마시고 직접 찾아가셔야 돼요. 예, 찾아가셔서요. 예, 예, 그러시면 되고,
그래가지고, 정보 제공 동의 요청서를 해서 세콤에서, 그, 세콤에서 일일이에 그 뭐냐, 민원인이, 민원인, 민원인이,
예, 예. 아니, 세콤이, 아니, 본인 이름으로 저희가 마무리를 해놓을 테니까 본인이 신청하시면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왜, 아니, 내가 왜 내, 내 이름으로 마무리를 해요, 그거를?
아니, 저희가요.
그러니까 왜, 왜, 그 뭐냐, 제 이름으로 마무리를 한다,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우리 선생님을 위한, 만의 위한 공간이 아니고, 많은 이 보성 국민들이 다 저기 여기를 이용을 해요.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소란스럽게 하시는 거는 좀 자제를 해주시라고 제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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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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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보세요.
아니, 이제, 방금, 그 제 이름으로 해가지고, 뭐, 뭐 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제 이름으로?
예, 마무리를 한다고요.
왜 마무리를 제 이름으로 해? 세콤으로 해야지?
우리 선생님이 여기서 소란스럽게 하고 계시니까
아니, 그거는, 그 세콤에서, 세콤에서 일일이로 소란스러워 통보가 왔으니까, 세콤에, 마무리를 해야지 왜 내 이름으로 마무리한다는 거예요?
통보가 온 거예요, 통보가. 예. 아니, 선생님이 여기서 소란스럽게 하고 계시잖아요.
아니, 소란스럽게 한 게 내가 왜 소란, 뭔 소란, 소란스럽게 한 거예요?
지금 저희가 봐서는 좀 소란스러운데 이렇게 조용히 말씀하시니까 좋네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소란스럽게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좋네요. 우리 선생님이 목소리가 크신 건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좀 이게 아시니까.
그러니까 목소리가 큰데 소, 왜, 아니 왜, 왜 소란스럽게 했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 목소리가 크시고 저기 소란해요, 지금.
예.
지금 다른 분들 다 조용하잖아요.
뭐가 소란해요? 뭐가 소란해?
이제 지금은 괜찮아요.
예?
지금 같이 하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왜 소란하냐고 그렇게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경찰이?
예. 아니요, 신고 내용이 그렇다고요.
아니 신고내용이 그런데
예. 아니, 선생님, 저희한테 꼰대,
그렇다 해서 일방적으로 신고가 들어왔다고 해도 일방적으로 신고인의 말만 듣고 그렇게 하는 것이 경찰의 그 임무인가요?
아니, 선생님, 제가 선생님 말씀 들으러 왔잖아요.
어? 어?
제가 선생님 말씀 들으러 온 거예요.
아니 왔으면은 그 뭐 이렇게 그냥 느닷없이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통보를 하고
예. 예. 아니, 저희들은 여가, 뭔 통보를 해요?
마무리, 마무리하고 가셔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예, 뭔 통보를 하고.
마무리하고 가셔요. 예.
뭐, 누구한테 뭔 통보를 할까요?
아니 와가지고 아 민원 뭐냐 저, 제, 저하고 관련이 있었으면은 저한테 먼저 아 선생님 그 뭐냐 그러니까 그냥 벌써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노크라도 하고 아니 여기 딱 딱 딱 두들기면서 노크라도 하고 그 이러이러한 자초지종으로 해가지고 우리 경찰이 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걸 알아보고 있잖아요. 예. 예. <laughs> 우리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나한테?
선생님, 저희가 무슨 상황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저기 도둑 아니 제가 제, 제가 제
예? 예. 그러니까 소란스럽게 소란스럽 소란스럽게 했다고 민원이 세콤에서 민원 뭐냐 일일이로 전화가 왔다고 하면은 코드에 일 뭐냐 거기 그 뭐냐 그 정보 제공 동의 요청서 해가지고 경찰서 민원실 경찰서 민원실
저희 코드에 우리 그때 성함이 뒤져봐 성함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그때? 선생님,
아니, 저- 아니, 저, 고객님.
아니 그래서 잠깐 예.
아까 이제 이,
응.
그거는 내가 경찰서
이분들이,
그거는 제가 절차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설명을 먼저
민원실 가서 할 거, 할
그, 이분들이 아까
들으세요.
거니까 예.
오셨을 때, 이거, 그, 저, 저, 관등성명이랑 다 되고, 이러이러한 사유로 왔습니다라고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나 말씀 나 들은 적이 없어요 그거.
아까 들었죠? 아, 저는 들었어요.
예.
어, 저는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예. 제가 들었는데 본인이 같이 있었는데 못 들었다라고 하시면 마무리하고 갈게요.
없는 소리. 그래 아니 그래서 그래서 내가
예.
예, 예, 예.
그, 예.
가, 가시게끔 하겠습니다.
예. 저희 가보겠습니다.
사, 사월
일 마무리
예, 예,
사월 십육일
잘하시고 오세요. 예.
예.
네, 가보겠습니다.
만약 사월 십육일 날 잠깐만 경찰
아, 이거 여기 일 보셔요. 거기 일 보시지 마시고.
근데 아니 아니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선생님 끝내고 오세요. 그럼 기다릴 테니까. 끝내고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요. 아 나 참. 그래서 사월 십육일 날 만약에 내가 발부를 받게 되면은 이게 삼월분까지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본인께서 어떻게 냈냐에 따라 틀립니다. 그 납부 기간이 삼월 부분이 삼월 부분이 사월 십일까지 납부 기한이에요.
나는 뭐냐 바로 예. 예, 예, 예,
사월 십일까지. 그러면 사월 십일 날 만약에 이제 본인께서 저희 사무실에다 내버렸다라고 하면 바로 확인이 가능할 거고, 은행에다 냈다라고 하면은 며칠 걸,
예. 자동, 자동, 자동이체가 되는 거예요. 자동이체.
그러면 자동,
그래서 띠리리 왔더라고요. 뭐냐, 거기 납부가 됐다고 띠리리 왔더라고요. 예. 예. 그러면은 그 삼월 십일 날, 아니, 사월 십일 날인가 왔을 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이제 사월 십육일에 왔다라고 하면 제가 추정컨대 그때 이제 우리 직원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두 분이 대화를 안 하는 그런 것을 못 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추정컨대 아마 이런 안내를 드렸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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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국가에서 요 제도를, 아니, 아, 그거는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이거 다른 데다 적으세요. 제가 용지를 드릴 테니까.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그건 가져가시면 안 된다고요.